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 강의 보는 방법을 종종 잘못 알아듣고 이상하게 공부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추가로 설명을 드립니다. 만약 본 강의가 기초, 기본, 심화 이런 식으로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다면 일 차 과목 일 단계에서는 A 과목 기초를 들은 후에 B 과목 기초를 듣고 B 과목 기초를 다 들었으면 A 과목 기본을 듣고 그 다음 B 과목 기본, A 과목 심화, B 과목 심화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겁니다. 절대로 하루 한 과목씩 매일매일 과목을 바꿔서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. 예를 들어 A 과목 기초로 시작하셨으면 기초 마지막 강의까지 며칠이 걸리든 다 보셔야 됩니다. A 과목 기초 강좌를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다 보고 나서 그 다음에서야 B 과목 기초 강좌로 넘어가는 식입니다. 그리고 심화 강좌를 다 봤다고 해서 무조건 이 단계로 넘어가서도 안됩니다. 스스로 강의를 얼마나 마스터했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강의 이해도가 부족하다고 느꼈다면 심화 과정을 일 회씩 더 반복하거나 다른 강사의 심화 강의를 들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물론 스스로 강의를 어느 정도 마스터했다고 판단이 될 경우 이 단계인 요약집을 보는 단계로 과감하게 넘어가야 되는데 일 차 과목 이 단계에서는 A 과목 요약집을 처음부터 끝까지 암기, 그 다음 B 과목 요약집 암기, 그리고 다시 A 과목 요약집 암기, 다시 B 과목 요약집 암기, 이런 식으로 순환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. 여기서 민법은 요약집이 아닌 판례집입니다. 물론 민법도 요약집을 공부하면 좋습니다만 강의를 머릿속에 잘 넣었다면 요약집은 없어도 괜찮습니다. 저 또한 민법 요약집은 공부해 본 적이 없습니다. 판례 프린트물은 공인중개사 카페 같은 곳에 돌아다니는 거 구해서 공부를 했습니다. 자, 이 단계가 어느 정도 만족스럽다면 이제 기출문제집 풀기 단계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때는 일 차 과목만 삼 회 분량 정도를 푸시면 됩니다. 기출문제집을 푸는 이유 중에 실전 유형을 파악하기 위한 목적이 가장 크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. 그리고 기출문제는 이 차 과목을 다 끝낸 다음에 그 다음에 풀어도 괜찮습니다. 자, 이 차 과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일 차와 똑같은 방식으로 순환을 계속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한 과목을 한 방에 기초부터 심화까지 몰아서 공부하는 것이 아닙니다. 몰아서 보면 과목당 텀이 너무 길어져서 까먹습니다. 항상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 이론을 염두에 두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한 과목을 기초부터 심화까지 돌려보면 한 방에 몰아보는 건 그야말로 벼락치기 공부법으로 좋지 않습니다. 단기 공부법은 결코 벼락치기 공부법이 아닙니다. 절대 오해하시면 안됩니다. 저는 실무에서 많은 공인중개사들을 만났는데 일 년 이상 공부하셨던 분들 중에 시험 과목에 대해서 저보다 잘 기억하고 있는 사람은 아직 본 적이 없습니다. 그 정도로 매우 강력하게 뇌에 박힙니다. 단기 공부법은 한 편 한 편이 모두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어떤 식으로 순환을 해야 되는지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단기 공부법 시리즈 중에 스케줄 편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추가로 설명을 했습니다. 그리고 공부법 영상을 보실 때 일 편부터 순서대로 전부 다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지 이 공부법이 이해가 됩니다.